잡고 있다면, 그러면 에이치엘비 같은 종목, 사실 에이치엘비를 펀더멘탈로 들어가는 게 아니잖아요. 장 막판에 자회사가 어? 주사기 승인인가 에프디에이? 그걸 뭐 어찌됐건 장중에 또 설명드리고, 결론적으로 일조 이상짜리 종목에서의 상승률의 기준에 이러한 흐름, 또 에스엠 꼬리 달고 눌려 내렸지만 칠 퍼센트대 강세, 사상 최대치 신고가 랠리, 엘지이노텍의 흐름, 이런 기준의 수익을 내셔야 돼요. 소형주 기준이 아니라. 오늘 거래대금 최상위 종목에서요, 변동성이 사실상 나온 거는 뭐 삼성전자, 그 다음에 에이치엘비, 거래대금 최상위, 그 시가총액 최상위에서 사실상 에스엠, 씨엔씨 같은 경우에도 시가총액 낮죠. 거기 투자 주의. 나머지는요, 다 펄해. 어? 그리고 휴니드는 우리가 관망을 하는 종목이고, 그리고 나머지 어떻게 됐어요? 랩지노믹스, 음, 요 정도? 그리고 또 대원제약, 음, 그리고 에이치엠엠 우리가 들여다보는 종목이고, 그 다음 네이버고. 그러니까 변동성이 거래대금이 터져, 터져 있으면서 변동성이 나오는 종목은 오늘 좀 제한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고르게 움직인 거예요. 고르게. 예, 고르게 움직이면 그런 흐름 속에서 여러분들이 수익 좀 잡아내실 수 있어야 되는 그런 장이에요. 자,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동영상 링크 밑에 듣고 계신 분들은 동영상 링크 좀 올려드리세요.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동영상 링크 올려드리도록 하세요. 그렇게 해서 어떤 식으로 장중에 설명을 드렸는지, 그 설명을 드렸으면은 노란톡에 계신 분들 오늘 그 설명 들었으면 다 샀어야 되는 거야. 근데 못 산 거야. 왜 못 샀어? 서로 간에 신뢰가 없으니까 못 사는 거예요. 야, 이거 사도 돼? 야, 이거 지금 이거 올라왔는데 사만 육천 원대 올라왔는데, 에? 이거 지금 벌써 사만 칠천 원인데 사도 돼? 말아야 돼? 어? 이거 아까 보니까 사만 칠천 원 올라왔는데 지금 사만 육천 원인데 사야 돼 말아야 돼? 이거를 신뢰도가 없으니까 어떻게 할지도 모르고, 그렇다고 신뢰한다고 해서 음봉 떨어져서 그럼 우린 손절합니다 했는데 거기서 막 잡고, 혹은 양봉이니까 우린 추가 편입 하는데 양봉 쭉 올라갔다고 못 따라붙고, 수익이 목적인 거지, 여러분들이 수익이 목적인 거지 뭐 공짜 종목 어디서 하나 받아보려고 그거 아니잖아요. 다른 데 가면 종목 많이 뿌려주잖아. 어디 대도 않는 소형주, 잡주. 에이치엘비도 솔직히 따지면 펀더멘탈이 없어요. 이게 무슨 펀더멘탈이 뭐가 있어. 백신 관련해서 이제 뭐 정부의 어? 정책 기준에 대한 수혜 부분, 왜 우리나라는 자체적인 백신이 없을까부터 해서 그런 부분에 외국 기관들 쪽에, 특히 이제 외국인 쪽에 공격적인 프로그램을 통한 액티브 펀드 쪽에 수급. 오늘 거래대금 이 위입니다. 아, 제가 삼 위라고 아까 얘기했었죠. 이 위로 결국은 올라섰네요. 시간에까지 해서인지. 어? 이 위. 그리고 거래대금 이 위고 프로그램 순매수도 이 위입니다. 프로그램 순매수 일 위가 에이치엠엠이에요. 오늘. 나올 악재는 이제 다 나와 있는 거죠. 임금협상까지. 거기서 그것만 잘 해결되면 에이치엠엠도 시세가 터질 수 있습니다. 왜? 하방이 굉장히 지금 강하게 잡혀 있어요. 마찬가지예요. 에이치엠엠 같은 경우에 아까 방송에서는 이게 없었잖아요. 원고 자체가. 지금 다시 이제 우리 직원분이 넣어주신 거예요. 팔월 십구일 날 이미 여러분들께 어떻게 했어요? 팔월 십구일 날 에이치엘비가 천삼백만 주의 기준 거래량으로 잡혀있죠. 그렇게 해서 시간별로의 거래량의 기준이죠. 열 시 넘어가면서 에이치엘비의 거래량이 터집니다. 그렇게 되면서 편입 기준이 설정이 잡혀요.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 어? 십구일 날 개장 전에 야간에 올려드린 거하고 또 틀려. 어? 야간에 십팔 일, 십구일 날 공구, 공팔 시 오십오 분, 십팔 일 날 이십삼 시 십구 분, 야간에는 에스엠도 올려드렸어. 그때 당시. 결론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에이치엘비 동영상 오늘 올려드리고 에이치엘비 어떻게 돼요? 현재가 사만 칠천팔백오십 원에도 편입 가능합니다. 그리고 밀렸죠? 사만 육천 원 초반까지 밀렸어. 우리는 어떻게 해요? 어휴, 이거 귀해지. 실시간 해석을 해드려. 막, 어? 자, 프로그램 매수가 계속 들어옵니다. 프로그램 우리가 이 기준일 때 사만 칠천 원의 기준일 때 얼마? 뭐 예를 들어서 사십만 주대입니다. 어휴, 오십만 주대입니다. 육십만 주대, 백만 주까지 가서 사나요? 눌러놓고 사네요. 어, 계속 들어오네요. 열한 시 오십팔 분 기준에서 어떻게 프로그램 순매수 이 위, 거래대금 순매수 삼 위입니다. 요 상태로라면 오전장이 요 정도라면 오후장의 기준에 급격히 꼬리 달고 내려올 가능성이 제한적입니다. 왜? 프로그램 순매수 이 위가 갑자기 막 치고 내려오는 경우가 드물죠. 물론 삼성 에스디아이가 프로그램 순매수 삼 위였는데 갑자기 이 차 전지 쪽에 밀리면서 쭉 미끄러지는 흐름은 나왔어요. 그렇다 손 치더라도 뭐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 그렇게 되면은 마지노선에서 손절. 그렇게 해서 장중에 이런 매직 계산기 전부 다 올려드렸잖아요. 어? 에이에이에이 한번 갑시다. 올해 한번 받아봐야죠. 에이에이에이. 내일 한번 에이치엘비 천만 주 이상의 거래량만 딱 터지면 이거 내일 하루 뽕 뽑을 수 있어. 또 한 달 농사 여기서 다 지을 수도 있어요. 펀더멘탈은 안 되지만 변동성의 기준이 나올 수 있다. 거래대금 때문에. 에이에이에이에이 사려는 거 아니에요. 또 내일 사놓고 만약에 꼬리 달고 음봉 떨어지면 이거 어떻게 할 거야 그러지 마시고 에이에이에이에이 뭐냐면 에이치엘비의 기준에 편입의 기준이 아니라 거래량만 천만 주 이상 터져주면은 그리고 양봉이면은 변동성 매매를 많게 가실 수 있다. 직장 다니신 분들은 안 되지. 왜? 직장 다니신 분들 스페셜 교육방이나 브이아이피 방에 들어와 계시면 문자 사인 받고 대처하시면 되는데 그게 아니잖아. 혼자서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림의 떡이지. 오늘 우리는 노란 톡방에 유료방에 문자 다 나갔는데 편입을 못했다? 에이. 시간에서 벌써 사만 구천칠백오십 원인데 일단은 사만 구천칠백오십 원 먹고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어? 벌써 오 퍼센트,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먹고 들어가는 거잖아. 오늘 편입하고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먹고 들어갔잖아요. 시가총액 사조, 오조짜리에서. 응? 장대양봉 이후에 거래 없다가 오늘 거래 터지는 이게 장중입니다. 장중이고 마감의 기준은 더 터졌지. 주봉 기준에서 갭에 대한 목표주가 설정 범위 어떻게? 오만 삼천 원. 그거 왜 계산을 못해요? 수익 내고 여기서 수익 내고 교육 받고 그러면 되잖아.
또 띵동 소리 나죠? 또 이제 누가 전화해서 지금 또 결제 들어온 거예요. 인원 별로 없다고 이제 열 명 마감되면 이제는 교육방 가격 인상을 해놔야죠. 어? 그렇게 해서 원 플러스 원의 기준으로 거래량의 기준에 천삼백만 주 기준 잡아드렸어요. 그죠? 아홉 시 십 분에 어떻게 돼요? 아홉 시 십 분에 백삼십만 주 터져야 되는데 없어 거래가. 아홉 시 삼십 분에 이십 퍼센트 터져야 되니까 얼마? 이백육십만 주 터져야 되는데 없어. 열 시까지 삼십 퍼센트 터져야 돼요. 그럼 어떻게 돼요? 삼십 퍼센트니까 삼백구십만 주, 사백만 주 터져야 되는데 없어. 열한 시에 기준이 잡혔을 때 이때가 삼십오 퍼센트의 기준 거래량이 설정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앞전 거래량의 천삼백만 주죠? 팔십 퍼센트니까. 그럼 이게 천이백만 주이거나 혹은 천만 주의 기준이었다라고 한다면 왜? 거래대금 이천억 이상, 오천억 이상 그런 기준점. 그렇게 했다면 여기서부터 편입의 기준이 잡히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 사만, 아까 말씀드렸죠. 사만 육천 원에 브이아이 들어가기 전부터 해서. 일찍 들어가신 분들은 얼마예요? 사만 삼천 원부터 들어갔다고. 여기서부터 일로 넘겨질 때, 여기서부터 일로 넘겨질 때 거래량이 수반되고 양봉이니까. 그 교육을 삼 주 차에 받는다고. 그리고 종목을 맨날 윤정두한테 얻어가실 거예요. 스스로 종목을 뽑아내실 수 있는 여력. 삼십사 년의 노하우를 육십 시간의 교육 자료를 동영상을 미리 받고 작년 거를 올해 최소 열여덟 시간 이상의 교육을 받아서 여러분들 걸로 만드시고 그 사이에 수익 내셔야 되니까 삼 개월 동안에 문자를 받으시는데 하루에 이만 원 꼴인데 여러분들처럼 주린이신 분들이 카톡방에 스페셜 교육방에 백여 분이 지금 모여 계신다고 벌써 이미. 거기서 이미 브이브이아이피로 열 분 이상이 넘어가셨고 불과 이 주도 안 됐는데 일 주, 일 주 차이. 이제 한 여섯, 일곱 분뿐이 안 남았습니다. 빨리 오십시오. 오셔가지고 내일 당장 개장초부터 지난주 이 주 전처럼 카카오뱅크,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또 오늘의 에스엠, 에이치엘비처럼 폭등이 나오는 종목에서 일단 일 년 농사 딱 뽑아놓으시고 그리고 차분히 교육받고.